토트넘이 풀럼을 2대0으로 이기며 리그 선두를 지켰습니다. 리그 9경기 무패 신기록을 이어나가게 되었는데요. 이로써 토트넘은 올 시즌 개막 후 9경기에서 7승 2무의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승점 23점을 기록, 맨체스터 시티를 제치고 단독 선두에 올랐습니다. 이날 승점 3점 획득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EPL 데뷔 9경기에서 승점 23을 쌓은 최초의 사령탑이 됐습니다. 앞서 데뷔 9경기 최다 승점을 획득한 지도자는 거스 히딩크 전 첼시 감독, 마이크 워커 전 노리치 시티 감독으로 승점 22점을 획득한 바 있는데요. EPL의 새로운 기록 달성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개의치 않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최대한 승점을 쌓는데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 스카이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신기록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그저 풀럼과의 경기 후 해야 할 일에 집중하고 있다면서 토트넘의 시즌 출발에 만족한다. 좋은 출발에 힘써준 모든 구성원들에게 고맙다고 말하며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경기 후 AP통신은 손흥민의 깔끔한 마무리와 도움이 있었다. 지난 시즌까지 토트넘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했던 케인의 최고 모습을 손흥민이 이날 보여주며 토트넘을 리그 정상 자리로 되돌려놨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풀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다시 한번 토트넘이 케인이 떠났지만 올 시즌 잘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케인을 대체해 토트넘의 센터포워드에 위치하며 다재다능함을 뽐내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지난 여름 케인과 작별한 토트넘은 예상을 뒤집고 제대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손흥민도 전보다 살아나고 있습니다. 영국 스카이스포츠도 케인이 떠난 뒤 손흥민은 새로운 위치에서 더 좋은 활약을 하고 있다. 9월 이달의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다며 최근 손흥민의 상승세를 조명했습니다. 경기 후 영국 BBC에서는 시즌 개막 후 9경기에서 승점 23점 이상을 기록한 사례가 8번 있었는데 그중 4번이 우승으로 이어졌다고 이번 시즌 토트넘의 우승 가능성에 관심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스카이스포츠 중계에서는 토트넘의 유효 슈팅 5개 중 2골을 성공시켰다. 손흥민은 슈퍼피니셔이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경기 후 프리미어리그 공식 중계 리뷰를 맡은 패널인 오원, 데포 타운센드의 반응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오원은 우리 모두 알다시피 팀은 지금 어디론가 나아가고 있으며 모멘텀이 쌓이기 시작하면 팬을 포함한 주변 모든 사람의 믿음을 얻으며 멈추기 어렵다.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데포는 감독과 스태프, 모든 선수들에게 공을 돌린다. 엔지 감독은 칭찬받아 마땅하다. 토트넘의 경기 방식은 매우 공격적이고 전술적으로 매우 뛰어나며 중앙에 많은 선수들을 배치한다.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영입 선수들은 모두 환상적이었고 모든 것이 메디슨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 정말 훌륭했다. 타운센드는 승점 2점을 앞서고 있는 토트넘의 승리와 클린시트, 나쁘지 않았다. 앞서고 있을 때에는 긴장이 풀려 수비적으로 몇 차례 실수가 나와 기회를 내주기도 했으나 풀럼이 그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팀의 깊이가 항상 중요하다는 것이다. 풀럼을 2대0으로 이긴 이후 토트넘 공식 인터뷰를 통해 경기 후 리뷰를 진행했는데요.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오늘의 MOM 손흥민 선수가 참여했습니다. 먼저 엔지 감독에게 오늘의 경기 소감에 대해 물었는데요. 엔지 감독은 그것은 좋은 승리였고 우리 선수들은 열심히 노력했고 공이 없는 우리의 노력은 1년 내내 그랬듯이 다시 뛰어났고 그것이 우리에게 게임을 승리하게 했습니다. 전반전에 우리는 잘했고 인내심을 가져야 했고 풀럼은 잘 조직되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기회로 우리의 시간을 조금 더 기다려야 했고 아마도 우리가 만든 기회로 몇 골을 더 넣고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후반전에 우리는 정말로 좋지 못했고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1년 내내 그랬던 것처럼 공을 낭비했습니다. 비카리오 골키퍼는 우리를 위해 클린시트를 유지한 몇 순간에 뛰어났습니다. 우리는 승리를 가져갈 것이고 그것은 우리에게 또 다른 좋은 승리이지만 배울 것은 많았던 경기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라고 답변하며 전반 초반 더욱 많은 골을 넣지 못했던 점에 대해 후반에 불안했던 수비 모습을 질책하였습니다. 그러나 승리를 하였기 때문에 좋았으나 배울 점을 상기시켜 다음에는 더 좋은 경기를 약속했는데요. 스카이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는 오늘 밤 정말 훌륭했다며 손흥민과 메디슨이 전방부터 가한 압박이 우리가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생각한다고 칭찬했습니다. 이어 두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은 많은 노력과 인내의 결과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오늘의 MVP 손흥민 선수와의 인터뷰도 진행했습니다. 한 골, 한 개의 도움, 두 개의 키패스와 강력한 전방 압박, 연계 플레이 등 맹활약을 펼쳤으며 더 많은 골과 어시스트 등 공격 포인트를 늘릴 수도 있었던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이날 경기 최우수 선수 영광은 손흥민에게 돌아갔는데요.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는 그에게 평점 8.9점을 매기며 경기 최우수 선수로 뽑았습니다. 손흥민은 약 82분간 한 골 한 도움, 슈팅 3회, 드리블 성공 3회, 기회 창출 4회, 빅찬스 창출 1회 등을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메디슨도 높은 평점 8.4점을 받았는데요. 그는 1골과 볼터치 63회, 패스 성공률 86%, 기회 창출 4회, 슈팅 3회, 지상볼 경합 승리 8회, 피파울 4회 등을 기록했습니다. 리그 7호 골 손흥민은 EPL 득점왕 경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는 모하메드 살라와 함께 득점 공동 2위로 9골을 넣은 선두 엘링 홀란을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또 이날 손흥민은 EPL 통산 개인 110골 고지도 밟으며 스티븐 제라드와 라이언 긱스를 제치고 에밀 헤스키와 함께 리그 역사상 최다 득점 공동 26위에 오르며 팬들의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대단한 응원, 최고의 퍼포먼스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얻은 오늘 밤. 앞으로 더 많은 것을 원한다. 많이 사랑합니다 라는 소감을 전하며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그는 이어진 토트넘과의 공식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지난 시즌과 달라진 점을 묻는 말에 선수 모두 팀을 위해 뛰는 자세가 달라졌다며 새 감독님과 함께 프리시즌부터 열심히 준비한 결과 작년보다 좋은 경기력이 나오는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팀에 좋은 역할을 하던 선수가 이적해서인지 다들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하나로 뭉치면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오는 것 같다며 선수들 모두 가족처럼 서로 빈자리를 메워주고 어떻게 경기해야 하는지 이해하고 있다고 팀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또한 팀 전체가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아직 완벽한 것은 아니다라며 자만해서는 안 된다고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케인의 이적으로 스트라이커 역할을 해내야 하는 상황에 대해 손흥민은 축구는 모든 포지션이 어렵다며 그래도 어릴 때부터 익숙한 자리고 독일에 진출하면서도 맡았던 포지션인데 제임스 메디슨 등 동료 선수들이 도와줘서 한결 쉽게 그 자리를 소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팀에서 수비를 원하면 수비도 해야 한다며 팀이 원하는 역할에 충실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독일 레버쿠젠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풀럼 골키퍼 베른트 레노를 상대로 득점한 것에 대해 친한 사이지만 경기장 안에서는 생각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손흥민은 그는 나를 잘 알기 때문에 내 슛을 잘 막을 수 있는 선수라고도 말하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이로써 2대0으로 풀럼을 잡은 토트넘은 9경기 무패 신기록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1일 리버풀을 상대로 골을 넣은 이후 리그 7호 득점에 성공하며 프리미어리그 득점 부문 2위에 올랐습니다. 1위 엘링 홀란의 9골과는 2골 차의 기록인 상황입니다. 손흥민 외에 무함마드 살라가 7골을 기록 중인데요. 다시금 득점왕 경쟁 3파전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오는 28일 토요일 새벽 4시에 팰리스 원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다시금 승점 3점을 획득할 수 있는 경기로 평가받고 있어 꼭 승점 3점을 획득하면서 트로피를 향해 전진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캡틴 손흥민이 있습니다. 늘 부상 조심하시고 멋진 활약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